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른 말씀 김호영 전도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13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비유해서 말씀하고 계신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6절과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아멘. 어떤 포도원 주인이 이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몇 년이 흘러도 열매가 맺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원을 농사짓는 포도원지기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9절 말씀입니다. 찍어버리라. 어찌하여 땅만 버리게 그냥 두겠느냐? 결단해서 말을 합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죠. 하나는 왜 포도원 주인이 이 포도밭에 포도나무를 안 심고 무화과 나무를 심었냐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상하게 여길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사하는 그 농사법 가운데 일반적으로 포도나무 밭에 무화과 나무도 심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도나무나 무화과 나무나 모두 다 그들에게 소중하고 귀한 나무였기 때문에 좋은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를 심기도 했고 좋은 무화과 나무밭에 포도나무를 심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의도한 거죠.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를 심을 만큼 그는 이 무화과 열매를 얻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다한 겁니다. 포도나무가 많은 그 포도나무 밭에 무화과 나무를 심어서 나는 반드시 이 무화과 열매를 얻겠다라는 주인의 의지가 드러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왜 3년만 기다렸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무화과 나무를 심으면 무화과 나무가 성장해서 이제 열매를 얻을 수 있을 때까지 자라는데 한 3년에서 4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도 열매를 얻을 수 있다고 해서 바로 열매를 따는 게 아니라 레위기 19장 23절에 의하면 무화과 나무에서 각종 열매를 딸 수 있는 시기가 되어도 3년 정도는 그냥 지나가게 내버려 둔답니다. 그러면 이 나무가 열매를 딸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렸던 시기는 한 이제 6년에서 7년 정도가 되는 거죠. 그때부터 시작해서 다시 3년을 기다린 겁니다. 그러면 이 포도원 주인은 몇 년을 기다린 겁니까? 정말 열매를 딸 수 있는 시기까지의 6년에서 7년 정도. 그 이후에 3년을 더 기다린 거니까 약 거의 10년 정도를 기다린 거죠. 여러분, 이 주인이 나무를 심고 10년 동안 기다리면서 이 무화과 나무 열매를 얻겠다라는 그 기대에 부풀어서 이 나무를 심고 기다렸을 겁니다. 한 3, 4년 동안은 최선을 다해서 돌봤겠죠. 그리고 6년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돌봤겠죠. 근데 6, 7년이 이제 넘어가는 그 시기부터는 여러분 이 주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계속해서 세월이 흐르게 되면서 결국 이 열매를 얻지 못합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총 10년의 세월이 흐르게 되죠. 주인의 인내가 정말 끝까지 도달했을 것입니다. 그때 포도원 지기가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베어버리라. 8절과 9절을 보시죠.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비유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포도원 지기는 예수님이시고 무화과 나무는 바로 우리 자신을 말씀하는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제 찍어버리라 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간곡하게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올 한 해 제가 한 번 더 두루 파서 거름도 주고 간절하게 그들을 다시 키워볼 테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어버리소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소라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왜 열매를 맺지 못할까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까닭은 딱 하나밖에 없죠. 뿌리가 문제입니다. 뿌리가 깊이 내려가서 물과 그 흙 속의 양분을 잘 빨아들여서 정말 이 나무가 잘 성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화과 나무를 좋은 땅에 아무래도 심었지만 겉보기에는 좋은 땅에 심고 좋아 보이지만 뿌리가 부실했기 때문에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원지기는 땅을 두루 파서 거름을 주어서 뿌리를 복두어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좋은 땅에 심어 놓으신 무화과 나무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들의 뿌리는 어떠십니까? 얼마나 땅속 깊은 곳에 잘 뿌리가 내려앉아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양분을, 하나님의 그 말씀의 그 은혜를 매일같이 섭취하고 잘 빨아들이고 땅에 쫙 퍼져서 성장해서 열매를 맺는 여러분이십니까? 좋은 땅에 주님께서 우리를 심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열매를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오늘도 세월만 보내고 열매를 맺지 않는 존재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찍어버리실 것입니다. 여러분, 좀 우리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뿌리를 잘 내린 무화과 나무인가? 오늘 하루를 생각하시면서 또 설 명절을 보내시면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